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예, 대장님. 작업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시겠는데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예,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 명령 확인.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뭐랄까요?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장님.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말씀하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완료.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골리앗 가동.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시겠는데요. 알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통신 개시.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작업 끝.
확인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작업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골리앗 가도. 무선 교신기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확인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시스템 작동 중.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예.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명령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듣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게 하죠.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완료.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작업 끝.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마누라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통신 개시.
대장님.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도.
못 치겠는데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골리앗 가도.
베스핀 가스가 부족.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시스템 작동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전진 앞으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갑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동.
골리앗 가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마누라 본부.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골리앗 가도.
목표 설정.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이동. 전진 앞으로. 기꺼이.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앞으로 이동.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기꺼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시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확인했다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확인 완료.
뭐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와, 퀸이 있어 이게? 와, 이게 퀸이 있어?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와, 이거 퀸은 좀 소름이네.
준비 완료.
아, 이게 퀸이 있어? 이게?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와, 뭐야.
골리앗 가도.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아, 뭐야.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와, 이거 생각도 못했다, 이 퀸은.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진짜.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설정.
와, 아니.
명령을 내리시죠.
와, 겁나 쨌나 보구나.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타이밍을 나갔어야 되나 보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아,
기꺼이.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마누라 본부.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뭐야. 아,
업그레이드 부속 건물 완성.
나도 꼬은 건데 또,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씨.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